어때요? <laughs> 청사과 색깔. 아, 이게 고통이야. 이게 제일 아파요. 다 멍이거든요. 오, 육 킬로그램 정도 뺐거든요. 여러분, 저 수술하러 가거든요. 지금 너무 떨려요. 사실 떨리는 것보다는 지금 금식을 해야 돼서 물을 못 먹고 있거든요. 그게 좀 힘들어요. 목말라. 음. 보호자 기다리는 중. 팔이라도.
전후 비교하는 거예요?
응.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힘 딱, 딱.
어, 너 여기 봐봐. 여기 손 생긴 거 보여?
어, 어디요?
여기 가운데 손.
여기, 여기 있는 거.
여기 밑에, 여기 가운데 봐봐.
아, 여기, 여기?
어.
아이고, 저 근육, 언니야, 저 근육이. 대박, 진짜 궁금하다.
하하. 아, 나도 궁금해. 나의 미래 모습이 궁금해. 이러면 아무도 모를 거야. 여러분, 저 지금 한겨울 아니고요? 한겨울 같죠? 어. 와, 진짜 더워. 아, 나 진짜.
근데 끈, 끈 하나 더 있는데?
끈 하나 더 있어?
응.
어디?
뒤, 뒤돌아볼 거예요.
어쩐지.
끈 두 개라 그랬는데?
어쩐지.
여기, 여기.
아, 어쩐지 왜 이렇게 짧나 했다.
이거는, 여기.
여러분, 제 침대예요. 아, 이제 진짜 하고 올게요. 너무 먹고 싶어요.
물이요?
네.
어, 드릴게요.
저 움직여도 돼요?
아니요, 아직 안 돼요. 아직 혈압 측정이 안 됐어요.
네.
네.
네, 눈 뜨자마자 너가 생각이 났어.
마지막으로 본 게 저여서 그런가 봐요.
아니야, 눈 떴는데 수진실인데 지혜는 어딨어? 그 생각을 했어. 근데 아무도 나보고 움직이지 말래.
지금도 움직이지 말래요.
아, 나 움직이고 싶어.
안 돼요. <laughs>
그럼 이렇게 꿈틀꿈틀 대는 거밖에 할 수 없어. 아, 나 진짜 두들겨 쳐 맞은 거.
아, 언니 팔을 움직이면 어떡해요?
얼굴 간지. 아, 잘했다. 어지러워. 아, 어지러워. 졸려요. 저희 금식 후 첫 식사.
영상을 찍고 있는 줄 알았는데 안 찍고 있었어. 아, 근데 무엇보다 그냥 발등에 주사 맞은 게 너무 아파요. <laughs> 제가 퇴원하고서, 아니 퇴원이 아니지. 수술 끝나고서 가장 먼저 한 말이 고기 먹어도 돼요 해요. 미치겠다 진짜. 저 진짜 자다 일어난 사람 같죠? 아, 지혜다. 지혜야, 나 근데 지금 정신이 멀쩡하지 않은 것 같은데 죽이 너무 맛있어.
아니, 앉아서 그렇다니까요. 왜 앉았어요?
아니 잠이 안 오는데 어떡해. 근데 아까보다 팔을 움직일 수 있어. 나도, 아, 나도 보자. 나도 내 모습을 보자. 압박복. 헉! 압박복이야? 어, 잠깐만. 근데 너무 가슴이 너무 야한 거 아니야?
근데 너무 훤히 드러나 있는 거 아니에요?
그니까 어떻게 이럴 수가.
깜짝 놀랐어.
너무 훤히 드러나 있잖아. 잠깐, 어, 잠깐만요. 여러분, 저 죽 다 먹고 봤는데요.
여기 내가 잡고 있을게요.
어. 아, 이렇게 하면 잘 모르겠네.
아니면 이거를 잠깐만. 이거를 잠깐 이렇게 하고 제가 여기 잡고 있을게요.
여러분, 지금 팔 보시면 지금 여기가 일자로 떨어지거든요? 원래 일자가 아니었어요. 어.
어.
<laughs>
뭘 하셔야 될까요? 아니, 뭐 보고 싶다 그래가지고.
아.
아.
저 압박복 위에 평상복 입었는데 어때요? 티 안 나죠? <laughs> 티나! 와, 근데 차이가 있어, 벌써.
아니, 있다니까요.
차이가 벌써 있어.
이거 봐봐요, 이거.
헉! 일자야. 여러분, 저 팔 일자죠?
여기, 여기 봐봐요, 여기 이렇게.
와, 씨. 근데 여기서 더 줄일 순 없다 했어요. 제가 여기, 여기, 여기 때문에. 이거 때문에.
아니, 여기 뼈, 여기 때문에.
어, 그 뼈 아니면 근육이래.
언니 근육질 못 메웠어.
와, 근데 진짜 다르다. 여러분, 다르죠? 팔이 일자가 됐죠? 이렇게 보면 똑같은데? 여러분, 저 지금 치킨 시켰고요. 지금 손이 벌써 부었거든요? 이게 손이 부은 거예요.
하지만 내일이 더 레전드겠죠?
아, 무서워라. 지금 개 아프고요. 참을만 하긴 해요. 참을만 하긴 한데 그냥 압박복이 좀 불편한 정도? 멍든 거.
여러분, 저 밥 다 먹었고요. 처방받은 약들 먹어볼게요. 저녁약. 지금 물 대신에 호박차 계속 먹고 있어요. 아, 내일부터 제가 혼자 소독을 해야 하는데 할 수 있을까요? 밴드, 연고, 빨간 약. 내일부터는 엄청 부을 것 같아가지고 한번 좀 봐야 되겠어요. 근데 제가 허리를 안 했어요. 배 쪽을 안 했는데 이상하게 허리 이 뒤쪽에 멍이 엄청 든 거예요. 그래서 그 멍이 지금 아파요. 멍든 데가 그냥 아파. 아, 근데 지금 정도 고통이면 참을만한데. 여러분, 저 얼굴이 부었어요. 갑자기. 새벽 열두 시인데 왜 이렇게 얼굴이 갑자기 부었지? 이제 진짜 붓기 시작하나 봐. 손도 부었거든요? 어, 땡땡 부었어. 지금 약간 살짝 주먹쥐기 힘들어요. 사실 아침 약 먹기 전에 밥을 먹었어야 되는데 어제 먹은 게 소화가 안 된 것 같아서 그냥 먹었고요. 사실 지금도 그렇게 입맛이 있진 않거든요. 뭘 먹어야 될 것 같아서 지금 작업하고 있었어요. 아, 일상생활 하는데 크게 불편함이 없는 듯. 지금 화장이 돼 있는 이유도 영상을 하나 찍었거든요? 아프긴 아파요, 지금. 아프다기보단 땡긴다? 근육통? 아, 팔에 이렇게 무리가게 운동해도 되는 걸까? 제가 다이어트를 병행하면서 하니까 이렇게 식단 위주로 좀 먹으면서 지내려고요. 아까 이제 안보차 전화가 왔어요. 병원에서 전화가 왔는데 저는 오늘부터 소독을 하는 줄 알았는데 내일부터더라고요. 이게, 어, 팔을 못 들겠어. 약은 두 개가 있고요. 이게 그 염증 가라앉혀주는 거랑 진통제 약이고 이건 제가 그냥 먹는 정신과 약이에요. <laughs> 어, 어, 멍든 거 봐. 지금 부어서 이 정도거든요? 압박복을 계속 주름지지 않게 올려줘야 되는데 아, 이게 고통이야. 이게 제일 아파요. 어. 어.
오늘 드디어 사 일차거든요. 원래 삼 일차부터 샤워가 가능한데 어제는 머리만 감고 오늘 드디어 샤워를 했어요. 한꺼번에 하기 힘들 것 같아서 나눠서 했는데 하... 사실, 사실 별거 아니거든요. 아프지도 않고 괜찮은데 그냥 좀 불편한 정도? 아, 빡빡 씻고 싶다 약간 <laughs> 이런. 소독도 끝내고, 아, 제가 소독하는 거를 찍고 싶은데 제가 막 다 벗고 소독을 한단 말이에요. <laughs> 그래가지고 찍을 수가 없었어요. 그리고 제가 완전 오두 방정을 떨면서 소독을 하기 때문에 소독은 별거 없어요. 그냥 포비돈 그 빨간 약 바르고 그 항, 연고? 항생제 연고인가? 염증 그거 나지 말라고 연고 발라주고 델밴드 갈아주고. 그래도 이제 팔도 좀 들리고 좀 움직이는데 좀 괜찮아가지고 이게 샤워도 할 수 있었고 오늘 드디어 첫 외출을 하는데요. 화장할 수 있을 정도로 괜찮아요. 컨디션도 좋고. 호박차. 지금 수술하고 나서부터 계속 꾸준히 물이랑 호박차 챙겨 먹고 있거든요. 여러분, 오늘은 오 일차. 오늘도 밖에 나가가지고 긴팔 입었어요. 티 절대 안 나죠? 압박복 입은 거 티 안 나지 않아요? 이제는 확실히 팔도 이렇게 들 수 있고 제가 이렇게 머리를 넘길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정말 대단한 일이에요. <laughs> 그 샤워가 삼 일차부터 가능한데 진짜 그때부터 좀 몸이 풀렸거든요? 이렇게 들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오늘 또 샤워를 저녁에 도전해볼 거예요. 여러분, 저 지금 씻으려다가 아, 목걸이가 카메라를 켰는데 보여드리려고 저기 보시면 이렇게 멍이 이렇게 들어있거든요. <laughs> 청사과 색깔. 점점 더 심해지고 있어요. 멍이 점점 올라오고 있어요. 근데 팔에는 제가 멍이 안 들었거든요. 들긴 들었는데 수술 부위 주변은 멍 들었는데 여기가 지금 유독 심해요. 좀 부었어요. 그냥 하기 전이랑 지금 똑같이 생겼거든요. 이게 지금 붓기니까 똑같을 수가 없죠. 머리 감는 것도 괜찮고 다 괜찮은데 씻는 게 왜 이렇게 힘든지 모르겠어요. 일단 어쨌든 오늘 소독을 해야 돼서 그 김에 얼른 샤워를 해볼게요. 오늘은 수술한 지 일주일 차고요. 딱 일주일이에요. 그래가지고 보여드리려고 오늘 처음으로 압박복 안 입고 옷을 입어봤거든요. 아직 멍이 엄청 들었죠. 멍이 점점 내려오고 있어요. 보시면은 다 멍이거든요. 아, 여기도 약간 아직 근데 좀 붓기가 있어요. 아직 좀 팔이 부어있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첫날보다 부었거든요. 압박복 입었을 때도 부은 게 느껴지더라고요. 아, 근데 방이 너무 더럽다. 죄송해요. <laughs> 방이 너무 더러운데 보시면 그래도 이제 팔을 이렇게 움직일 수 있다는 게 정말 아주 감사하고요. 원래는 이 옷이 이게 이 딱 이 티가 이게 딱 맞았었거든요. 쪼이진 않고 그냥 딱 맞는 정도? 한 이 정도? 한 이, 이 정도였는데 지금 이렇게 헐렁거려요. 어쨌든 일주일 차는 이렇습니다. 빨리 이 주차가 돼서 실밥을 풀고 싶네요. 제가 샤워를 힘들어하는 이유가 아파서가 아니라 제가 수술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그냥 몸에 칼 대본 적이 없어가지고 약간 몸에 실밥이 있다 약간 이런 것 자체가 뭔가 좀 그런 거예요. 그게 너무 충격적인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오는 그런 공포감이라 해야 되나? 그런 것 때문에 불편한 거지 막 지금은 이제 팔이 끝까지 안 올라가는 거 말고는 괜찮거든요. 그리고 제가 지금 일주일 동안 계속 지킨 게 있는데 지금 일주일 동안 아이스 커피 한 잔 빼면은 차가운 걸 한 번도 안 먹었거든요. 다 미지근한 물 먹었어요. 저 원래 찬물만 먹는 사람인데 미지근한 물이 좋다 그래가지고 이거 보시면 이거 호, 호박차거든요. 퉁퉁 이별티라는 호박차인데 광고 아니고 그냥 선물 받았어요. 노출 의무 없는 그냥 선물인데 이거 받아가지고 집에 있어서 그냥 계속 이것만 먹고 있어요. 그래서 붓기가 좀 빨리 빠졌나 싶기도 해요. 그래서 아까 진짜 처음에는 이게 턱까지 이렇게 진짜 이렇게 붓고 손도 거북이처럼 여기가 이렇게 볼록했거든요. 진짜 거북이 같았어요. 거북이처럼 이렇게 튀어나왔었는데 그거 막 며칠 만에 다 빠지고 지금은 이제 수술하는 곳 팔만 좀 아직 붓기가 있는 것 같거든요. 아 그리고 수술하면은 담배랑 술을 당연한 거지만 하면 안 되거든요. 근데 저는 술은 안 먹었는데 담배는 못 끊겠어서 <laughs> 전자담배 그 액상으로 돼 있는 거 계속 폈고 뭐 크게 문제가 생기진 않더라고요. 아 그리고 제가 또 그 식단한다고 짠 걸 안 먹었거든요. 단백질 쉐이크 먹고 오트밀죽 먹고 가끔 닭가슴살 만두랑 뭐 곤약 브리또 저염에다가 그냥 다이어트식으로 계속 먹다 보니까 더 좀 붓기 빼는 데 영향이 있지 않았나. 왜냐면 제가 수술 전보다 더 몸무게가 빠졌거든요. 붓기도 빠진 거지만 살도 그냥 같이 빠진 것 같기는 해요.
여러분, 오늘은 수술한 지 어, 딱 십 일 차거든요? 수술한 지 딱 십 일 차고 제가 팔을 안 보여드린 것 같아서 제대로 그래서 일부러 나시를 입었거든요, 지금? 아니 근데 나시를 입으니까 속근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끈을 떼버렸어요, 지금. 여기 보시면 아직 이렇게 멍 들어있거든요. 멍이 빠져가지고 지금 이렇게 됐거든요. 여기가 지금 짠 거예요. 수술 부위 이렇게 밴드 붙여놨고 여기도 지금 멍이 많이 빠졌어요. 여기도 멍. 여기는 이렇게 타고 내려와서 여기까지 이렇게 있는데 여기는 멍이 안 들었거든요. 여기까지만. 아직도 좀 부어 있어가지고 보시면은 이런 느낌? 여기 뒤에도 밴드 보이시죠? 이것도 멍든 거랑 밴드. 지금 제가 산책을 갔다 왔거든요. 제가 수술하고 나서부터 진짜 거의 매일 꾸준히 산책을 하고 있어요. 못해도 십 분, 이십 분이라도 무조건 나가려고 노력했는데 이게 붓기 빼려면은 가벼운 산책이랑 미지근한 물 먹는 게 좋다 그래가지고 만지면 지금 이게 단단해요. 울긋불긋? 아니 이게 뭐라 그러지? 아, 울룩불룩! 울룩불룩해요 지금. 붓기 때문인가? 이 수술을 받기 전에 다이어트를 하고 있어가지고 한 오, 육 킬로그램 정도 뺐거든요. 수술을 하고 수술 직후에 이제 부어가지고 삼 킬로그램가 쪘어요. 근데 아무래도 그거는 붓기니까 또 금방 훅 가라앉더라고요. 그래서 삼 킬로그램 찐 무게에서 뭐 육 킬로그램 정도를 더 뺐어요. 어, 육 킬로그램를 더 뺐어요. 근데 제가 이 수술로 뺀 게 한 이 킬로그램 정도로 알고 있거든요. 수술로만 뺀 게. 그 나머지는 그냥 제가 식단으로 뺐어요. 아, 저 이렇게 보면 진짜 어디 이렇게 지금 멍든 거랑 밴드 때문에 좀 어디 두들겨 맞은 사람 같은데? 아까 이게 오, 이거 봐. 오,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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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록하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오, 그래, 이거야, 이거, 이거, 이거. 오, 이렇게, 이렇게 산처럼 돼 있죠? 이게 그 바이오본드인가 그건가? 아니면 그냥 원래 이런 건가? 뭔지 모르겠다. 뭐 시간 지나면 없어지겠지. 일단 제 예전 팔 보여드릴까요? 원래는 차이가 엄청나죠. 하긴 당연하지. 수술을 했는데 차이가 나야지. 그러면 차이가 안 나면 안 되지. 일단 아직 이 정도밖에 안 됐는데 아직 이 주도 안 지났잖아요. 그런 거 치고는 되게 엄청난 변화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이제 압박복에서 조금 자유로워졌다는 거? 저는 이 주 동안 이십사 시간을 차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아니었어요. 일주일 차쯤에 이제 병원에서 안부 전화가 왔어요. 근데 압박복을 벗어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잘 때만 입는 걸로. 근데 일단은 저는 약속 있는 거 아니면은 그냥 집에 있을 때 계속 입고 있어요. 지금, 지금은 산책 갔다 와가지고 잠깐 벗은 김에 보여드리려고. 어때요? 아, 어때요? <laughs> 제가 수술 끝나고 고기를 되게 먹고 싶었거든요. 근데 못 먹었어. 다이어트 한다고 계속 식단만 먹어, 식단만 했어요. 아, 사실 지금까지 계속 식단, 다이어트 음식만 먹은 건 아니긴 한데 왜 이렇게 버거킹이 먹고 싶지? 어쨌든 십사 일 되는 날, 정확하게 이 주 되는 날에 실밥을 풀러 갈 거거든요. 그때 또 카메라를 켤게요. 그때는 어떤 상태일지, 멍이 많이 빠져 있겠죠? 지금 여러분, 오늘은 이 주차고요. 드디어 실밥을 뽑으러 가요. 진짜 안 올 것 같던 날이 오긴 오네요. 팔. 이게 압박복 벗은 직후에는 붓기가 조금 들어가 있어서 괜찮거든요? 근데 벗은 상태로 좀 움직이면은 볼록볼록하고 단단해지더라고요. 지금 말랑말랑한데 이게 시간 지나면은 단단해져요. 아직 울퉁불퉁하죠. 확실히 다이어트랑 병행해서 그런가? 좀 더 빨리 빠지는 느낌? 아, 제가 어디 꿰매본 적도 없고 실밥 뽑아본 적 당연히 없어서 <laughs> 좀 떨리는데, 음, 다른 해본 사람들 말로는 실밥 뽑는 거 별로 안 아프다고 하더라고요. 그냥 느낌도 안 난다고. 그래서 그거 믿고 <laughs> 가려고요. 살짝 떨려요.
Uh, do you have plan of visiting here Korea again?
Uh, hopefully, um, because I still have the
실밥 제거까지 다 했고요. 실밥 제거만 하는 줄 알았는데 그 영양사분이랑 식이상담도 있어요. 아, 힘들어. 지금 계단으로 올라와서 너무 힘들어. 저 아직 병원이고요. 오늘이 딱 이 주차였잖아요. 실밥 푼 제 팔을 보여드릴게요. 어, 거울에 제가 거울에 보이네. 어. 근데 이게 아직 붓기가 있는 상태거든요. 한 한 달 동안은 붓기가 계속 있을 거라고 하셨단 말이죠. 그래도 멍이 진짜 많이 빠졌어요. 그럼 저는 한 달 차 후기로 또 돌아올게요. 아, 아직 좀 있죠. 멍. 혹시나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 달아주세요.